안녕하세요. 우비이모티비입니다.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우비이모입니다. 오늘은 소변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소변에서 평소에 나던 냄새가 아닌 다른 냄새가 날 경우 굉장히 걱정되는 마음이 크잖아요. 뭐 이렇게 소변에서 냄새가 나는 게 일시적인 경우도 있지만 질병의 원인이 돼서 이런 냄새가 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. 소변에서 달콤한 냄새나 혹시 음식 냄새 아니면 암모니아 냄새 등등 평소와는 다른 소변 냄새가 날 경우 왜 그런 걸까요? 특별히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넘겨도 되는 경우와 질병을 의심할 수 있는 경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배뇨 후에 소변 성분이 공중이나 피부에 있는데 건강한 사람에게도 물론 소변에서 냄새가 납니다. 그 원인으로 가장 많이 꼽히는 것이 섭취한 음식 등이 원인이 될 경우가 많은데요. 특히나 양파, 마늘, 커피 등은 소변 냄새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원인이 되는 식품이라고 합니다. 그러므로 이런 냄새가 신경이 쓰이신다면 양파나 마늘, 커피, 알코올 등을 좀 자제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대부분 열두 시간 이내로 정상적인 냄새로 돌아가게 된다고 하네요. 또 하나의 원인은 수분 섭취가 너무 적어도 소변에서 냄새가 납니다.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지 않게 되면 우리 몸 안에는 탈수 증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탈수가 되면 소변 색상이 노란색이나 진한 오렌지색을 띠게 되고요. 암모니아 냄새가 날 수 있어요. 가벼운 탈수일 경우에는 수분만 보충을 해줘도 냄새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. 소변을 보고 났는데 평소와는 다른 정말 자극적인 냄새가 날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에는 소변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문제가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. 가능한 원인 질환으로는 방광염이나 요로감염 등이 있습니다. 소변은요, 신장, 수뇨관, 방광, 요도순으로 배출이 되는데요. 이 기관 중 어딘가 세균이 감염이 되고 염증이 발생하게 되면 배뇨 직후 소변에서 냄새가 나게 됩니다. 요로 감염의 경우에는 소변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 외에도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하복부의 통증, 절박뇨, 혈뇨, 배뇨 시의 통증이 그 주 증상인데요. 요로 감염의 경우에는 항생제를 복용을 하게 되면 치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기에 빨리 병원에 가서 치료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 처음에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굉장히 자주 재발되는 게 바로 요로 감염인 것 같아요. 사실 우비 이모도 굉장히 자주 가거든요. 다음은 소변에서 달콤한 향이 날 경우입니다. 이때는 당뇨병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당뇨병으로 우리 몸 안에서 당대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혈액 속의 당 농도가 높아지게 되고요. 여기에서 처리하지 못한 당이 소변에 섞여서 달콤한 냄새가 나게 됩니다.
혹시 내 소변에서 자주 달콤한 향이 날 경우에는 서둘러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소변에서 새콤달콤한 냄새가 난다고요? 이것은 바로 케톤산증에 의한 소변 냄새일 수 있습니다. 혈중 케톤체가 증가해서 혈액이 산성화되는 것이 바로 케톤산증인데요. 에너지원으로 이용되는 설탕이 아닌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이용을 하게 되면서 케톤체가 생성이 되고요. 이 케톤체로 인해 소변에서 새콤달콤한 냄새가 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몇 가지 소변에서 나는 냄새로 인해서 우선 질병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고요. 질병이 있을 경우에는 바로 병원에 가셔서 치료를 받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. 하지만 특별한 질병이 없는 경우에는 평소 식생활을 재검토하고 피로하지 않게 하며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주는 것이 바로 소변 냄새를 줄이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소변에서 나는 냄새 이외에도 혹시 소변에서 거품이 생기거나 소변 자체가 굉장히 탁해질 수 있는데요. 거품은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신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 있고요. 질병이 아닌 심한 운동이나 몸에 열이 났을 때 혹은 목욕 후에 일시적으로 단백뇨가 나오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증상이 계속될 경우에는 꼭 병원 진찰을 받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소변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이유, 그리고 의심해 볼 수 있는 질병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우비이모는 곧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. 여러분, 빠빠이.